우리 정려원 씨와 이규형 씨가 우리 그 아까 이야기의 흐름에 전혀 방해가 안 되는 로맨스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떤 로맨스인지 살짝 짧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음, 제가 단언하건대
단언하건대
드라마를 보시면 아우, 좀 더 해! 라고 하실 것 같아요. 왜 거, 아, 왜 거기가 끝이냐? 이렇게 생각, 네.
로맨스 더 안 나와? 할 정도로.
저희는 굉장히 이게 자제, 자제하려고 했었던 것은 아니고 작가님이 그냥 이제 은, 은근히 심겨져 있는 정도로만 하시지 선을 절대 그 극을 방해하는 그 스토리의 흐름을 방해하는 식의 내지는 이 로맨스가 주도가 돼서 이렇게 끌어가, 그렇게 끊어지지 않게 하셨어요. 그래서 아, 맞다, 이것도 있었는데 그럼 좀 더해!
네.
이런 느낌이 좀 날 것 같아요.
그야말로 은은한 로맨스. 네, 이규형 씨.
네.
로맨스라는 단어가 저한테 약간 생소하게 <laughs> 와닿, 와닿고요.
음. 좀 분명히 제가 본인이 연기를 했지만 생소하게 <laughs> 와닿는.
어, 네.
음.
분명히 후반부를 향해 달려가면서 가까워지긴 해요. 굉장히. 하지만 그 가까워지는 게 독이 되기도 하고, 가까워졌기 때문에 싸워야 되는 뭐 이런 상황도 발생하고, 그런 흔히들 생각하시는 그런 로맨스는 저희 작품과 어떻게 보면 거리가 좀 있지 않나?
일도 벌어지고. 예.
이렇게 조심스럽게 스포가 되지 않는 선에서 말씀을 드려봅니다.
네.